안녕하세요. 샤오송입니다. 오늘 공부할 HSK 단어는 跑步입니다. 달리기를 하다 라는 뜻인데요. 동사로 쓰입니다. 네, 그럼 저와 함께 읽어볼까요? 跑步, 跑步, 跑步. 네, 그럼 跑步 예문 한번 볼까요? 孩子们在操场上跑步. 네, 아이들이 운동장에서 달리기를 하고 있다라는 뜻인데요. 孩子, 아동, 아이, 어린이, 们, 들, 在, 어디 어디에 있다, 어디 어디에서, 操场上, 운동장에서, 跑步. 네, 오늘의 핵심 단어죠. 달리기를 하다. 네, 이렇게 구성된 구절입니다. 그럼 저와 함께 읽어볼까요? 孩子们在操场上跑步。孩子们在操场上跑步。孩子们在操场上跑步。 네, 그럼 오늘 단어 공부는 여기서 마칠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빠이빠이.